서울을 가로지르는 강, 한강. 이 강을 따라 펼쳐진 공원이 서울 시민들에게는 마치 두 번째 집 같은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뚝섬한강공원은 좀 특별해요. 왜냐고요? 여긴 단순한 공원이 아니거든요. 낮엔 피크닉 천국, 밤엔 치맥 성지, 새벽엔 명상 공간, 한낮엔 썸 타는 거리. 입장료요? 없어요. 그냥 오면 돼요. 지하철 칠 호선 자양역에서 D번 출구로 나오면 벌써 바람이 다르거든요. 아스팔트 대신 흙길, 차 대신 자전거와 킥보드, 핸드폰보단 하늘을 바라보는 눈동자들. 도시에 살지만 도시에 속박받지 않는 느낌. 뚝섬은 그런 곳이에요. 치맥 얘기를 빼면 섭하죠. 서울에서 야외에서 치킨과 맥주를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을 묻는다면 사람들은 망설임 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히 뚝섬이죠. 누군가는 이곳에서 고백을 하고, 누군가는 이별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그냥 치킨에 집중합니다. 어떤 감정이든 다 받아주는 야외 테이블보다 더 따뜻한 공간. 이곳은 강아지도 주인처럼 걷습니다. 사람보다 더 당당하게 잔디밭 위에서 굴러도 누구 하나 뭐라 하지 않아요. 네오도 가족이잖아 라는 분위기죠. 텐트를 펼치면 작은 세상이 생기고 그 안에서 커피를 내리고 책을 읽고 낮잠을 자요. 모두가 자기만의 리듬으로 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엔 한강몽땅 축제가 열립니다. 이름부터 몽땅이에요. 음악, 영화, 마켓, 요가, 서핑, 야경 투어. 한강을 빼고는 서울의 여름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디제이가 등장하면 뚝섬은 바로 클럽이 되고 캠핑 의자가 늘어서면 노천극장이 됩니다. 누가 준비했는지도 모르겠지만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축제. 해가 지면 강물 위로 노을이 흘러요. 도시는 잠시 멈춘 것 같고 마치 영화처럼 고백을 준비하는 청춘들이 강물보다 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이죠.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야. 누군가는 처음 만난 사람과 이곳에서 한강을 배경으로 사랑을 시작하고 누군가는 오래된 연인을 데리고 와서 잊지 못할 밤을 남깁니다. 뚝섬은 첫사랑의 시작점이고 이별의 연습장이고 때론 그냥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에요. 한강공원은 서울의 심장입니다. 그중 뚝섬은 서울의 감성입니다. 당신이 외국인이라면 여긴 관광지가 아닙니다. 이건 서울 사람들이 진짜 서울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서울 시민이라면 지금 당장 핸드폰을 내려놓고 뚝섬으로 가야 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사람도 강도 바람도 이곳에선 조금 더 따뜻해지니까요.